해. 자, 자, 시작해.
네.
자. 오! 나 한번 잘해봅시다.
네, 목사님. 일 부에서는 성령 내주 기도 훈련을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기도를 하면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린다.
음.
그래서 이 기도 훈련을 목사님께서 해오신 기도를 이렇게 알려주고 있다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저희가 이 성령 내주 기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도 아, 내 안에 성령님이 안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결국 그러면 성령님이 안 계시다면 어떻게 성령님을 찾아야 됐을까 고민한 끝에 교회에서는 내가 이런 어, 걸 배울 수가 없었기 때문에 성경을 뒤졌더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찾으면 만날 것이다. 네가 간절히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그리고 사도행전에서 보면 사도들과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전심으로 오로지 기도하기 힘썼다. 그렇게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아 그래 전심으로 하나님을 불러야 되겠구나. 아 그럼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지? 예, 하나님 해도 되고 예수님 해도 되고. 그렇지만 기도라는 게 정신집중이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육체가 기도 습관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어, 기도 조금만 해도 졸리기도 하고 딴 생각 들어오고 또 몸도 아주 반란을 일으키고 십 분도 못하고 힘들어서, 그리고 워낙 잡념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기도 시간이 너무 안 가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려고 애쓴 시간들이 오래 걸렸습니다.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고, 내 영혼이 하나님의 영과 교제하고 만나는 통로가 기도인데 이게 정신영으로 하는 거잖아요. 이게 정신영이라는 건 어, 기도하는 내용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건데 어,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는 하나님을 부르는 내용으로 집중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내게 오실 것을 이렇게 상상하고 사모하면서 하나님을 부르는 건데 이게 쉬지 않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하루에 한 시간만 열심히 했어도 이게 쉬지 않고 했다 그러면 성령이 오신 증거들이 나타나야 되는 거잖아. 그렇지만 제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이렇게 칠 년을 했어도 아무런 이 일이 일어나지를 않은 거예요. 물론 어, 나름대로는 성실하게 열심히 뭐 하려고는 했지만, 그리고 뭐 육, 칠 년 정도 기도를 했으니까 습관도 들였고, 어, 또 몸도 어느 정도 기도하는 게 적응이 됐죠. 그런데 결국은 아무 일도 안 생겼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내가 열심히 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아, 내가 이게 전심으로 한 게 부족한 거구나. 더 내가 쉬지 않고 불러야 되는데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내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루 종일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에 아주 하루 종일 하려고 무지 애를 썼고, 특히 또 이렇게 방해받지 않은 시간대인 아침에 일어나서 일터에 가기 전이라든가 일하는 중간중간에도 짜투리 시간이 나면 차 안에서, 차 안에가 방해받지 않은 장소가 되니까, 그리고 어, 자기 전에, 자기 전에도 집에서 방해받지 않는 시간이잖아요. 예, 그 시간에 집중적으로 기도하려고 애를 썼어요. 뭐 몇 시간 기도했는가가 뭐 중요하진 않아도 적어도 아침에 한 시간 이상, 그리고 밤에 한 시간 이상, 그리고 낮에도 진짜 틈만 나면 아주 어, 전심을 하려고 했는데, 이 전심을 한다는 게 마음을 간절히 하나님을 부른다는 건데, 이게 몸에 힘을 주지 않으면 간절히 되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시간을 몸에 힘주다 보니까 아, 몸이 근육통도 생기고 어, 몸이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좌식 의자라든가 아니면 좀 푹신푹신한 방석이라든가 이런 도구들이 필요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이런 것도 모르고 하다 보니까 허리도 아프고 또 막 팔도 근육통이 오래되면 엘보도 생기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이런 도구들을 이용해서 하면 몸에 무리가 되지 않고 오랜 동안 기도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고, 또 몸에 힘을 주면서 하면 집중이 잘 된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최소한의 힘으로 몸의 모든 근육을 긴장시키는 기도의 자세를 나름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알게 됐죠. 그래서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제가 해왔던 방식대로 가리키는 게 영성학교의 기도훈련이죠. 만약에 어떤 사람이든지 혼자 내 스스로 독학을 해서 하겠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건 십 년 동안 겪었던 수많은 시행착오도 본인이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영성학교에서는 제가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서 엑기스만 가르치잖아요. 그래서 짧은 시간 내에 집중적으로 엑기스로 가르치니까 아, 잘 따라오고 순종해서 기도를 하려고 따라오는 사람들은 짧은 시간 내에 성령님께서 오신 증거나 변화나 능력이나 열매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 훈련시키는 곳이 영성학교예요. 그래서 굳이 영성학교지 않더라도 인터넷 방송으로 어, 전부 어, 영성학교에서 하는 기도훈련을 다 볼 수 있고, 또 기도훈련 신청을 하면 일 대일로 코치도 붙여주고, 또 책이라든가 유튜브 동영상이라든가 아니면 인터넷 네이버 블로그나 혹은 다음 카페라든가 이런 곳에 제 칼럼들도 몇천 개씩 있고, 특히 유튜브 동영상에는 사천 개가 넘는 동영상이 있고, 매일 뭐 네 개, 다섯 개 이상씩의 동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얼마든지 집에서도 이 기도훈련을 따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기도란 하나님을 만나 대화하고 교제하는 영적 행위예요. 그러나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달음을 얻는 기도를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성경에 기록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령의 인도함을 경험한 영적 지도자의 코칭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유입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도의 수준에 오르지 못하기에 형통한 삶과 평안한 인생은 그림의 떡일 뿐이죠. 기도에 대한 책들이 시중에 적지 않게 나와 있지만 정작 삶의 현장에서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적용할 만한 매뉴얼은 찾아보기 어려워요. 기도에 대해 추상적이고 모호한 개념을 소개하는 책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꼭 끼고 다니며 필요할 때 지체 없이 찾아보는 매뉴얼만 있다면 어두웠던 영혼을 환하게 밝아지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책을 쓰게 되었어요.
우리의 영혼의 등불을 밝힐 크리스천 영성학교 신목사의 성경적인 기도 가이드.
목사님이 뭐 기도 훈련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하나님은 이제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이니까 똑같이 영성학교 식구들한테도 그런 일이 일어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성령 내주 기도 훈련을 받는 영성학교 식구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어, 구체적으로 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막 수도 없이 많겠지만은 <laughs> 수도 없이 많겠지만은 어, 좀 몇 사례만 뽑아서 말씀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수도 없이 한 바퀴 돌렸어. 자, 자, 성령님이 오신다는 거는 영적인 세계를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 영적인 세계에는 하나님만 계시는 게 아니고 천사도 있고 사탄도 있고 귀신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를 영적인 체험을 하게 되면 하나님을 체험하기 이전에 귀신들을 먼저 체험하게 됩니다. 귀신들이 여러 고질병이나 불치병을 일으키고 삶도 다 망가뜨리고 여러 가지 불행한 사건 사고도 일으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내게 와 주셨다는 것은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이 일으킨 이 불행한 사건 사고 뭐 혹은 고질병, 불치병 이런 것들이 낫고 회복이 되고 행복하게 사는 것으로 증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하나님이 짠하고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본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바로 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게 하는 귀신들의 공격 계략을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셔서 귀신을 쫓아내고 이 귀신들이 이렇게 포로로 잡혀있는 영혼들을 해방시키는, 이게 바로 이게 성령 내주 기도로서 체험하는 겁니다. 먼저 자신이나 자신의 가족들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고 또 이 훈련을 잘 받아서 성령의 사람이 됐다 그러면 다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죠. 귀신도 쫓아내고 병을 고쳐주고.
그러면 지금까지 영성학교가 시작된 지 십 년이 됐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어떤 일이 있었, 있었냐? 수많은 일들이 있었죠. 제가 영성학교 시작하기 전에도 천 번이 넘는 기적과 이걸 체험했어요. 사람들은 기적이라고 그러면 어, 기적적으로 어떤 자기가 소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기적이라는 건 초자연적인 일이고 영적인 체험을 하는 게 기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귀, 귀신을 체험한다는 것도 기적이지. 그리고 초자연적인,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과학적이지 않은 그런 초자연적인 것을 바로 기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를 통해서 천사도 체험하게 되고 귀신들도 체험하게 되고 영적 세계와 영적 전쟁도 잘 알게 되죠. 당연히 영성학교에서 기도훈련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불치병이나 고질병이나 정신질환이나 그 외에도 뭐 부부간의 문제, 가족의 문제, 어 재정적인 문제, 뭐 이런저런 문제로 이 기도훈련을 시작하거든요. 그럼 이런 문제들이 다 해결되는 걸로 증명하게 되죠. 지금까지 영성학교에서 천 번이 넘는 기적으로 어, 불치병이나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의 치유가 되었고, 또 삶의 문제들도 해결이 되고 가정이 회복이 되고 또 뭐 재정적인 문제들도 회복이 돼서 행복하게 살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기도훈련하는 사람들이 아, 영성학교를 내가 교회 공동체로 삼겠다고 눌러 앉게 됐고, 그래서 공동체 식구들만 삼백 명이 넘는 사람들 이루어지고 있어요. 물론 제가 지금 얘기한 것은 극히 일부만 얘기하는 거고, 이 얘기를 지금 책으로도 써서 모든 사람들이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기도훈련 체험담, 아니면 질병을 치유한, 고질병을 치유한 백십삼 일의 기도훈련 체험담이라는 책도 시중에서 얼마든지 구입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뭐 직접 찾아와서 우리 영성학교 식구들을 붙들고 물어봐도 되는 거죠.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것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확인해 보면 압니다.
아유, 목사님, 이 성령 내주 기도를 하게 되면 기적을 체험하게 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기도를 하면 영적 세계가 열리고 천사와 귀신과 같은 영적 존재들을 체험하게 된다고 하셨는데 누리게 되는 혜택들이 정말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고질병 정신질환 치유된다 하셨고 재정 문제 그리고 가정이 회복된다고 하셨는데 이 혜택 때문에 신청을 하고는 싶지만 또 방해하는 세력이 있으니까 마음의 준비도 저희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아주 맛배기로 어, 귀신의 공격 계략, 그들이 어떤 식으로 방해를 하는지도 좀 알려주셔서 사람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팁 좀 알려주세요.
팁을 줘야지. 맨입으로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아, 이 귀신들, 성경에는 그냥 귀신, 마귀, 사탄이라고 얘기하지만 궁극적으로 얘네들이 미혹의 영이라고 합니다. 이 미혹이라는 게 속인다는 거거든요. 귀신들은 생각을 속여서 공격을 하는데 얘네들의 목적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자신들이 포로거든요. 지옥으로 던져 놓을 수 있는 포로들인데 하나님을 만나면 영혼의 주인인 하나님을 따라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가장 두려워하고 싫어하는 일이 이 하나님을 만나면 기도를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이 기도 훈련을 하겠다, 기도를 하겠다 그러면 못하게 말죠. 어떻게 하겠어요? 아, 그거 이상하네. 어, 뭐 기도 열심히 하면 됐지. 무슨 기도 훈련이 필요해. 이미 교회 안에 들어온 교인들은 전부 구원을 받았다 그러는데 뭐 이렇게까지 기도를 해서 또 하나님을, 성령을 만나야 돼. 아니면 기존교회에서는 새벽기도만 나와도 기도 열심히 한다고 그러는데 거기는 뭐, 뭐야, 무슨 하루에 몇 시간씩 그것도 전심으로 뭐 힘을 줘서 기도해야 된다니 그거 좀 이상하네. 거기 이단 비스무리하구나. 전부 그렇게 해서 의심이 들게 하고 어, 자꾸 음? 예, 말리죠. 이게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오게 한 게 아니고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교회 식구들이나 혹은 알고 있는 목사님 혹은 남편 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방해하고, 아니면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거기 이상해 보여 막 이러면서 다 말리게 하죠. 그래도 이 반대를 무릅쓰고 기도를 시작한 사람들은 당연히 기도에 집중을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죠. 뭐 기도를 하게 하기는 해. 그렇지만 기도에 집중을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잡념이 들게 하거나 뭐 두려운 생각도 넣어주고 또 몸도 아프게 하고, 귀신들이 이 기도를 하면 뭐하기도 하고 뭐 졸리기도 하고 하여튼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이들의 공격 계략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영성학교에서는 이들의 계략을 철저하게 미리 공지를 하고 가르쳐 줍니다. 그러고 나서 일 대일로 코칭을 해주면서 인도하니까 영성학교에는 이 코치들이나 먼저 이 기도훈련을 해서 어, 기도의 강을 건너간 사람들이 후배들을 가르쳐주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영성학교 기도훈련만 잘 따라오면 누구든지 뭐 시간은 좀 걸리겠죠. 그리고 본인이 얼만큼 전심을 하느냐, 그게 좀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아, 내가 하나님을 만나서 천국을 누리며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겠다는 결심을 확고하게 하면서 기도를 한다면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 시간에 성령께 찾아오셔서 평생 동안 성령과 동행하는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아, 목사님, 저도 삶이 지옥 같아서 영성학교로 왔지만 기도를 왜 훈련해야 되는지 몰랐었는데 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좀 알아가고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지다 보니까 기도만 했을 뿐인데 삶이 풀리고 행복해짐을 느끼면서 너무 감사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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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구나. 네. 네.
정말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이 성령 내주 기도 훈련을 통해서 행복해지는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복음을 전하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마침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전지전능하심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거라는 말씀을 남기고 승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하신 주된 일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것이었어요. 전심으로 기도하여 성령이 오시면 권능을 받아 우리도 예수님처럼 초대교회의 제자들이 한 일을 해야 하지 않겠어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성령의 명령으로 설립되었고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과 불치병을 치유하고 사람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명하셨기에 현재까지 열매로 증명하며 사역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 사역의 열매들을 한 권의 책에 담았어요.